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말띠 분들의 운세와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의 운세는 매우 흥미로운 변화가 많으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먼저 이천이십사 년 칠월 말띠 분들의 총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활력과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입니다. 업무에서의 성과가 기대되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기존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싱글들에게는 새로운 사랑의 기회가 찾아올 것이며 연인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며 작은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좋지만 과도한 활동으로 인한 피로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활력을 유지하면서도 균형 잡힌 삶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명은 운세의 바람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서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이 모두 건강하고 큰 재물운이 들어오길 기원하겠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시면 제가 함께 소원과 건강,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기적 같은 행운이 함께하고 간절한 소망들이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담긴 영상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위에 같은 말띠 분들에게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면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 년 임오생입니다. 임오년 이십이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학업과 직장에서 중요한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과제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지출을 피하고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건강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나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칠월 임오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오일, 십이일, 이십오일입니다. 특히 칠월 삼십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구십 년 경오생입니다. 경오년 삼십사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직장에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시기입니다. 승진이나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과의 유대가 강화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비교적 좋으나 큰 투자는 피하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휴식을 충분히 취하세요. 칠월 경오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사일, 십일일, 이십삼일입니다. 특히 칠월 삼십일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칠십팔 년 무오생입니다. 무오년 사십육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새로운 도전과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거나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수입이 있을 수 있으니 기회를 잘 포착하세요. 건강운은 좋으나 체중 관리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칠월 무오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육일, 십사일, 이십육일입니다. 특히 칠월 이십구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육십육 년 병오생입니다. 병오년 오십팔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평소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가 많으며 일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중요해질 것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나 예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새로운 건강관리 방법을 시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칠월 병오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이일, 구일, 이십일입니다. 특히 칠월 이십팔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입니다. 갑오년 칠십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자신의 건강과 행복에 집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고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하며 작은 갈등이 있을 수 있으나 금방 해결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이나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특별한 문제가 없으나 꾸준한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칠월 갑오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칠월 삼일, 십일, 이십사일입니다. 특히 칠월 이십칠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이번 칠월 말띠 분들은 자신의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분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세우고 이를 위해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기회를 잘 활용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운세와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